스님 말씀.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과 왜 절대 화해하면 안 되는가? 이 물음 앞에서 많은 이들이 당황할 것이다. 용서와 화해를 가르치는 불교에서 어떻게 화해하지 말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가? 하지만 성철스님은 평생 진실을 강조하셨다. 속이지 말라는 가르침을 주셨던 그 스님의 지혜를 오늘 다시 들여다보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진정한 화해가 무엇인지, 왜 때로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더 자비로운 선택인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 사람들은 늘 화해를 미덕으로 여긴다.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이 성숙한 인간의 모습이라고 배워왔다. 그런데 정말 그런가? 나를 깊이 상처 준 사람과 무조건 화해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 성철 스님은 자기를 바로 보라고 하셨다. 남을 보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똑바로 보라는 것이다. 상처받은 마음을 제대로 들여다보지도 않고 급하게 화해하려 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자기를 속이는 일이다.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를 억지로 덮어버리는 것과 같다. 겉으로는 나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곪아가는 것이다. 성철 스님은 팔 년간 장좌불와 눕지 않고 앉아서 수행하셨다. 왜 그토록 혹독한 수행을 하셨을까? 진실을 보기 위해서다. 자기 자신의 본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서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상처받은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한다. 그것이 첫걸음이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성철 스님의 유명한 법어다. 있는 그대로를 보라는 말씀이다. 상처는 상처요, 아픔은 아픔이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무리하게 화해하려 들면 어떻게 되는가? 더 큰 상처만 남을 뿐이다. 생각해보라. 칼에 베인 상처가 있다고 하자. 이 상처를 제대로 소독하지도 않고 치료하지도 않고 그냥 붕대로 꽁꽁 싸맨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겉으로는 나은 것처럼 보이지만 안에서는 염증이 생기고 곪아갈 것이다. 마음의 상처도 마찬가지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다. 베풀어 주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화해도 마찬가지다. 진정으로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았는데 체면 때문에, 남의 시선 때문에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 화해한다면 그것은 거짓이다. 거짓된 화해는 독이다. 겉으로는 웃으며 악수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미워하고 원망한다. 이런 화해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차라리 솔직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낫다. 그것이 자신에게도 상대방에게도 정직한 태도다. 어떤 이는 묻는다. 그럼 평생 원수로 살아야 합니까? 아니다. 그런 말이 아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상처가 아물 시간, 마음이 정리될 시간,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길 때까지의 시간 말이다. 성철 스님은 오십사 년 만에 만난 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한다. 필이야, 내가 잘못했다. 오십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야 비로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었던 것이다. 진정한 화해란 이런 것이다. 시간이 흘러 마음이 정리되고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다. 무리한 화해는 또 다른 상처를 만든다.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만나면 옛 기억이 되살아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결국 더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다. 이것이 무슨 화해인가? 차라리 만나지 않는 것이 낫다. 성철 스님은 자기를 속이지 말라고 하셨다. 자신의 감정을 속이지 말라. 아직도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인정하라. 아직도 분노가 남아 있다면 그것을 받아들이라. 그것이 정직한 삶이다. 사람들은 착각한다. 화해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 진정한 화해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겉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다. 악수하고 포옹한다고 화해가 되는 것이 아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화해가 되는 것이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다. 모든 사람과 화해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 세상에는 악한 사람도 있고 계속해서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들과 억지로 화해하려 하면 자신만 더 다치게 된다. 성철 스님은 한평생 남녀의 무리를 속였다고 자책하셨다. 그 엄격한 수행자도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셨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모든 사람과 화해할 수 있는 성인이 아니다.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해야 한다. 거리를 두는 것도 지혜다. 때로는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더 자비로울 수 있다. 가까이 있으면 서로 상처만 주게 되는 관계가 있다. 이런 관계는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를 위한 배려다. 생각해보라.
불과 기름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가? 큰 화재가 일어난다. 어떤 관계는 이와 같다. 만나기만 하면 싸움이 일어나고 상처를 주고받는다. 이런 관계를 억지로 가까이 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성철 스님은 세 가지 병을 조심해야 한다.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 그것이다 라고 하셨다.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자면 관계병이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강박, 이것도 병이다. 좋은 사람과는 가까이 하고 나쁜 사람과는 멀리 하는 것, 이것이 지혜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과 억지로 가까이 하려는 것은 자기 학대와 같다. 왜 스스로를 괴롭히는가? 어떤 이는 종교적인 이유로 용서해야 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성철 스님은 뭐라고 하셨는가? 실행 없는 말은 천번만 번 해도 소용없다고 하셨다. 입으로만 용서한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이다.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용서는 용서가 아니다. 진정한 용서는 시간이 걸린다. 상처가 깊을수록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이것을 인정해야 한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라. 때가 되면 저절로 용서하는 마음이 생길 것이다. 그때까지는 거리를 두라. 성철 스님은 이십 년 동안 산을 내려오지 않으셨다. 세상과 거리를 둔 것이다. 왜 그러셨을까? 자기 자신을 찾기 위해서다. 진리를 찾기 위해서다. 우리도 때로는 거리를 둘 필요가 있다. 상처를 준 사람과 거리를 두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하다. 거리를 두는 것은 도망가는 것이 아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성철 스님은 자기를 바로 봅시다 라고 하셨다. 자기를 바로 보려면 조용한 시간이 필요하다. 소란스러운 관계 속에서는 자기 자신을 볼 수 없다. 또한 상처를 준 사람도 시간이 필요하다. 자신의 잘못을 깨달을 시간, 반성할 시간, 변화할 시간이 필요하다. 바로 만나서 화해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할 가능성이 크다. 성철 스님은 제자들에게 매우 엄격하셨다. 때로는 야단도 치시고 벌도 주셨다. 왜 그러셨을까? 진정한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상처를 준 사람에게 너무 쉽게 용서하면 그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
거리를 두는 것도 가르침이 될 수 있다. 내가 너에게 이만큼 상처받았다. 그래서 지금은 너를 만날 수 없다. 이렇게 분명히 말하는 것이 때로는 더 정직하고 자비로운 태도다. 물론 평생 원한을 품고 살라는 말은 아니다. 원한은 독이다. 자기 자신을 해치는 독이다. 하지만 원한을 버리는 것과 화해하는 것은 다른 문제다. 마음속으로는 원한을 버리되 그 사람과는 거리를 둘 수 있다. 성철 스님은 마음으로 느끼는 세계, 어떤 의미에서는 이것이 본질적인 세계이다 라고 하셨다. 겉으로 화해한 척하는 것보다 마음속으로 진정한 평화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 어떻게 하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 먼저 자기 자신을 돌보라. 상처받은 자신을 위로하고 치유하라. 좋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좋아하는 일을 하며 자신을 사랑하라. 그것이 먼저다. 남을 용서하기 전에 자신을 용서하라. 상처받은 자신, 아직도 미워하는 자신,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을 먼저 용서하라. 그것이 시작이다. 성철 스님은 내 말에 속지 말라고 하셨다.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보라. 남의 말에 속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따르라는 것이다. 사람들이 화해하라고 강요해도 자신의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하지 말라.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상처가 있다. 실수로 준 상처, 의도적으로 준 상처, 반복적으로 주는 상처. 각각의 상처는 다르게 다뤄져야 한다. 모든 상처를 똑같이 취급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실수로 준 상처라면 용서하기가 상대적으로 쉬울 것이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준 상처라면 이야기가 다르다. 이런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하다. 성철 스님은 참말이가 라고 세 번씩 물으셨다고 한다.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서다. 우리도 자신에게 물어보라. 정말로 화해하고 싶은가? 정말로 용서할 수 있는가? 정말로 괜찮은가? 세 번 물어보고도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아직 때가 아니다. 때를 기다리는 것도 수행이다. 성철 스님은 팔 년 동안 장좌 불화를 하셨다. 팔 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리며 수행하신 것이다. 우리도 때로는 기다려야 한다. 상처가 아물 때까지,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진정한 용서가 가능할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해야 하는가? 자기 자신을 돌보라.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라. 좋은 책을 읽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일을 하라. 그러다 보면 어느새 상처가 아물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길 것이다. 하지만 평생 용서할 수 없는 상처도 있다. 그것도 인정해야 한다. 모든 상처가 치유되는 것은 아니다. 어떤 상처는 평생 안고 가야 하는 것도 있다. 그것도 삶의 일부다. 성철 스님은 열반송에서 일평생 남녀 무리를 속여 미치게 했으니 그 죄업이 하늘에 미쳐 수미산보다 더 크구나 라고 하셨다. 평생 수행한 큰 스님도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셨다. 우리는 더더욱 그렇다. 완벽한 용서, 완벽한 화해를 추구하지 말라. 그것은 또 다른 집착이다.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라. 그것으로 충분하다. 때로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서로를 위한 자비다. 억지로 만나서 또 상처를 주고받느니 차라리 각자의 길을 가는 것이 낫다. 그것도 하나의 해결책이다. 성철 스님은 부처마저 집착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하셨다. 화해도 마찬가지다. 화해에 집착하지 말라. 화해해야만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에 집착하지 말라. 때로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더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다. 자신을 아프게 한 사람과의 관계를 돌아보라. 그 사람이 진정으로 변했는가? 사과했는가? 다시는 상처 주지 않겠다고 약속했는가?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고 있는가? 이 모든 질문에 아니다 라는 답이 나온다면 화해할 이유가 없다. 화해는 양쪽이 함께 노력해야 가능한 것이다. 한쪽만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상대방이 변하지 않았는데, 반성하지 않았는데, 여전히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데 무슨 화해를 한단 말인가? 성철 스님은 속이지 말라고 하셨다. 남을 속이지도 말고 자신을 속이지도 말라. 화해한 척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일이다. 용서한 척하는 것도 거짓이다. 자신의 감정에 정직하라. 아직 용서할 수 없습니다. 아직 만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거짓으로 화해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것이 진실한 삶이다. 물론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다. 왜 그렇게 옹졸하냐, 왜 용서하지 못하냐고 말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들은 당신이 받은 상처를 모른다. 당신의 아픔을 모른다. 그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라. 성철 스님은 각자가 가진 영원한 생명과 무한한 능력을 스스로 개발해 쓰라고 하셨다. 남의 기준에 맞추려 하지 말고 자신의 속도로 가라.
자신의 방식으로 치유하라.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다. 어떤 사람은 빨리 용서하고 잊는다. 어떤 사람은 오랜 시간이 걸린다. 어떤 사람은 평생 용서하지 못한다. 그 모든 것이 다 괜찮다. 자신의 방식을 존중하라. 성철 스님은 원택 스님에게 속이지 말라는 좌우명을 주셨다. 처음에 원택 스님은 너무 싱겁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그 의미를 깨달았다고 한다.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려운 일임을 알게 된 것이다. 우리도 자신을 속이지 말자. 아직 용서할 마음이 없는데 용서한다고 말하지 말자. 아직 화해하고 싶지 않은데 화해한다고 하지 말자. 그것은 자신을 속이는 일이고 상대방도 속이는 일이다. 진정한 화해는 양쪽 모두가 준비되었을 때 가능하다. 한쪽만 준비되었다고 해서 화해가 되는 것이 아니다. 상대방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변화하려는 노력을 보여야 한다. 그런데 많은 경우 상처를 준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른다. 심지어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경우도 있다. 이런 사람과 어떻게 화해를 한단 말인가? 성철 스님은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이라는 말씀을 하셨다. 이것은 무엇에도 집착하지 말라는 의미다. 화해라는 것에도 집착하지 말라. 용서라는 것에도 매이지 말라. 자유로워지라. 남의 시선과 기준에서 자유로워지라. 착한 사람은 용서해야 한다. 화해해야 한다는 틀에서 벗어나라. 당신은 당신의 방식으로 살 권리가 있다. 성철 스님은 평생 엄격한 수행을 하셨지만 마지막에는 한평생 남녀의 무리를 속였다고 자책하셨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이다. 큰 스님도 한계가 있었다. 우리는 더더욱 그렇다. 그러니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말라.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을 책망하지 말라. 화해하지 못하는 자신을 비난하지 말라. 그것도 인간이기에 당연한 것이다. 오히려 상처받은 자신을 토닥여주라. 많이 아팠구나. 많이 힘들었구나 라고 위로해주라. 그것이 먼저다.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 그것이 모든 치유의 시작이다. 성철 스님은 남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다.
하지만 먼저 자신을 위해 기도하라. 자신의 상처가 아물기를, 자신의 마음이 평안해지기를, 자신이 행복해지기를 기도하라. 그리고 준비가 되었을 때, 정말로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그때 상대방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을 강요하지는 말라. 때가 되면 저절로 그런 마음이 생길 것이다. 성철 스님은 모든 진리는 자기 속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셨다. 답은 밖에 있지 않다. 남들이 하는 말에 있지 않다. 당신 안에 있다. 당신의 마음이 알고 있다. 용서할 수 있는지, 화해할 수 있는지 당신의 마음이 가장 잘 안다. 그 마음의 소리를 들으라. 아직 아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을 받아들이라. 언젠가 이제 괜찮다 라고 할 때가 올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리라. 기다리는 것도 용기다. 성급하게 화해하려 하지 않는 것도 지혜다. 자신을 지키는 것도 자비다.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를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 있다. 성철 스님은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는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다. 우리도 마디가 필요하다. 상처받은 곳에 마디를 만들어 더 강해질 필요가 있다. 무리한 화해는 그 마디를 만들 기회를 뺏는다. 상처에서 배울 기회, 더 강해질 기회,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놓치게 한다. 그래서 때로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 물론 이것은 증오하며 살라는 말이 아니다. 원한을 품고 살라는 말도 아니다. 다만 무리하게 화해하려 하지 말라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때가 되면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하라는 것이다. 성철 스님은 실행 없는 말은 천번만 번 해도 소용없다고 하셨다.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용서와 화해는 실행 없는 말과 같다. 거칠애일 뿐이다. 진정한 변화를 가져오지 못한다. 진정한 화해를 원한다면 먼저 자신을 치유하라. 상처를 돌보고 아픔을 달래고 마음을 정리하라. 그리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라. 서두르지 말라. 때가 되면 알 것이다. 어느 날 문득 그 사람을 생각해도 아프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미움도 원망도 사라지고 그저 담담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진정한 화해의 시기다. 그 전까지는 거리를 두는 것이 지혜다. 성철 스님은 자기를 바로 봅시다.
남을 위해 기도합시다. 먼저 자기를 바로 보는 것이다. 그 다음이 남을 위한 것이다. 자기를 바로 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남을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겠는가? 자기를 바로 본다는 것은 무엇인가? 자신의 상처를 인정하는 것이다. 자신의 아픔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것이다. 그리고 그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상처받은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을 책망하지 말라. 그것도 당신의 일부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당신이다. 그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 성철 스님은 일생을 엄격한 수행으로 보내셨지만 마지막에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셨다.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성인이 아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일 뿐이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하라. 나를 아프게 한 사람과 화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용서하지 못한다고 해서 옹졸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다. 그저 아직 준비가 안 된 것뿐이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라. 때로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정답일 수도 있다. 어떤 관계는 끝내는 것이 서로를 위한 최선일 수도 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라. 성철 스님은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을 조심하라고 하셨다. 여기에 관계병도 추가하자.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병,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아야 한다는 병. 건강한 관계만 유지하라. 나를 성장시키는 관계, 나를 행복하게 하는 관계, 나를 편안하게 하는 관계. 그런 관계만 유지해도 충분하다. 나를 아프게 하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라. 정리한다고 해서 미워하라는 것이 아니다. 그저 거리를 두라는 것이다. 멀리서 그 사람의 안녕을 빌 수는 있다. 하지만 가까이 할 필요는 없다. 성철 스님은 만약 자기 밖에서 진리를 구하면 이는 바다 밖에서 물을 구함과 같습니다. 라고 하셨다. 화해와 용서의 답도 밖에 있지 않다. 당신 안에 있다. 당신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라. 사회적 압력에 굴복하지 말라. 화해해야 한다. 용서해야 한다는 압력에 굴복하지 말라. 당신의 속도로, 당신의 방식으로 하라. 그것이 가장 정직한 삶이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다. 맞는 말이다. 시간이 지나면 상처도 아물고 아픔도 잦아든다. 하지만 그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다. 누구는 한 달, 누구는 일 년, 누구는 십 년이 걸릴 수도 있다. 자신의 시간을 존중하라.
성철 스님은 오십사 년 만에 딸을 만났다. 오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다. 각자 필요한 시간이 있다. 그 시간을 존중하라. 서두르지 말라. 화해는 목적이 아니다. 수단일 뿐이다. 진정한 목적은 마음의 평화다. 화해 없이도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화해에 집착하지 말라. 성철 스님은 내 말에 속지 말라고 하셨다. 이 글을 읽는 당신에게도 같은 말을 하고 싶다. 내 말에 속지 말라. 당신의 마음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것이 진실이다. 당신이 아직 용서할 수 없다면 그것도 괜찮다. 아직 화해하고 싶지 않다면 그것도 괜찮다. 평생 화해하지 않아도 괜찮다. 당신의 선택을 존중하라. 다만 한 가지, 자신을 미워하지는 말라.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 화해하지 못하는 자신을 미워하지 말라. 그런 자신도 사랑하라. 그것이 진정한 자비다. 성철 스님은 평생 수행했지만 결국 한평생 남녀의 무리를 속였다고 자책하셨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큰 스님도 그러한데 우리는 어떻겠는가? 불완전함을 인정하라. 그것이 시작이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과 화해하지 않아도 된다. 그것이 오늘의 결론이다. 물론 언젠가는 화해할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이 아니어도 된다. 평생 안 해도 된다. 그것은 당신의 선택이다. 선택을 존중하라. 당신의 선택을, 당신의 감정을, 당신의 시간을 존중하라. 그것이 자기를 바로 보는 것이다. 그것이 성철 스님이 말씀하신 자기를 바로 봅시다의 진정한 의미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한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과 절대 화해하지 말라. 적어도 마음이 진정으로 원할 때까지는. 그것이 자신을 지키는 길이고 정직한 삶이고 지혜로운 선택이다. 화해하지 않는 용기, 용서하지 않는 정직함, 거리를 두는 지혜. 이것이 때로는 더 큰 자비일 수 있다. 자신에 대한 자비, 그것이 모든 자비의 시작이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라. 자기를 바로 봅시다. 남이 아니라 자기를 먼저 보라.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치유하고 자기를 존중하라. 그것이 진정한 수행이다. 오늘도 당신의 선택을 응원한다. 화해하든 하지 않든, 용서하든 하지 않든 그것은 당신의 몫이다. 다만 정직하게, 자신에게 진실하게 살아가길 바란다. 이 이야기가 상처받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 화해하지 못하는 자신을 책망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을 토닥여 주기를 바란다. 그것이 진정한 치유의 시작이다. 성철 스님처럼 평생 수행해도 완벽할 수 없다. 우리는 더더욱 그렇다. 그러니 너무 자신을 몰아세우지 말라. 천천히 자신의 속도로 가라. 그것이면 충분하다. 언젠가 정말로 마음에서 우러나는 용서와 화해의 날이 올 수도 있다. 하지만 오지 않아도 괜찮다. 그것도 하나의 삶이다. 당신의 삶을 존중하라. 오늘 이 가르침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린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널리 전해주시길 바란다. 당신의 평안을 기원한다.